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억 원으로 마치 황제처럼 호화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꿈같은 나라 다섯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국가는 바로 태국입니다. 일억 원으로 태국에서는 럭셔리한 풀빌라를 구매하고 매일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저렴한 물가 덕분에 풍요로운 삶이 가능하죠. 다음은 포르투갈입니다. 아름다운 해변과 역사적인 도시, 온화한 기후를 자랑하는 포르투갈은 일억 원으로 훌륭한 주택을 구매하고 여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특히 유럽의 다른 국가에 비해 생활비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말레이시아입니다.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말레이시아는 일억 원으로 고급 아파트를 구매하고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영어 사용이 편리하여 의사소통에도 어려움이 없습니다. 네 번째는 베트남입니다. 아름다운 자연과 활기찬 도시, 저렴한 물가를 자랑하는 베트남은 일억 원으로 훌륭한 주택을 구매하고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맛있는 음식과 저렴한 교통비는 큰 매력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국가는 콜롬비아입니다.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친절한 사람들이 있는 콜롬비아는 일억 원으로 럭셔리한 주택을 구매하고 활기찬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물가가 저렴하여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일억 원으로 황제처럼 살 수 있는 다섯 개국, 태국, 포르투갈, 말레이시아, 베트남, 콜롬비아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나라에서 황제 같은 삶을 꿈꾸시나요? 지금 바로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.